전체 모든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모든 것들이 사실 여기에 기반해서 간다 보시면 되고요.
점심 약속을 한번 하셔야 해야 되겠다.
참 넘기는 게 있나요?
예, 예.
언제 시간 나세요?
지금 3주차 때 다.
여기?
예.
그러면은
20, 20, 22 4주차.
여기 할까요?
예, 예.
20일 날? 5월 20일 날.
예, 예.
네, 그렇죠.
네, 그래서 뭐 경영학 이거는 보시면 되고요. 네, 여러분이 한번 딱 읽으셨죠? 예, 그래서 경영학과에서 저희가 뭐를
여기 적어놓으세요?
예, 저 안 적어도 제가 다 적어놓은 거예요.
배우나요? 물론 이 모든 거를 여러분이 다 배웁니다.
어.
전공 필수 과목이고 그렇지만 이제 그 분야에서 조금 조금씩 저희가 더 관심 있는 거를 더 집중적으로 전공 선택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데요. 저희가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제 5가지 연구 영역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게 저희 세부 전공으로 들어가면 맨 위에 있는 회계와 재무가 분리는 되어 있습니다. 세부 전공으로 해서 회계 관리와 재무 관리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여러분이 뭐 많이 생각하시는 마케팅이 있고, 그다음에 인사조직, 그래서 이거는 매니지먼트 분야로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생산관리, 그래서 뭐 여기 SCM 이런 것도 같이 다 들어갑니다. 그다음에 경영정보, 뭐 그래서 이제 요새는 뭐 MIT라 그러기도 하니까 굉장히 여러 면에서 기술이 어떻게 경영에 같이 결합될까라는 부분이고, 기타 아까 인사조직 분야라고 얘기했지만 그거를 매니지먼트 분야라고 부르는데 그 분야에는 경영, 전략경영이나 국제경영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의자는 뭐 무엇을 위해서